자기가 잘 못해가지고 뒤져놓고 게임 탓하고 있으면은 누가 그거를 보고 좋아하겠어요. 자동님 게임이나 잘하시고.
자동맨 자동맨 여기가 지지직 자동 방송인가요? 운동도 잘하고 반동도 잘 잡고 화려한 율동에 완전 자동 자동 방송인가요? 아닙니다. 완전 자동 방송은 한과 아래 여긴
화내면은, 자, 지금부터 제가 화내면은 개입니다. 개. 개가 되겠습니다.
자기가 못해놓고 게임 탓, 자기가 못해놓고 게임 탓. 빡빡해지는 백팔십사 마력 이비암은 이백사 마력 똥게임으로 나날이 단련된 작동마력 삼백 똥마력 완성되는 순간이 두려워 똥마력 똥만 대장경에 봉인하고 밖에만 하리. 여기가 지지직 자동 방송인가요? 운동도 잘하고 반동도 잘 잡고 화려한 율동에 완전 자동 자동 방송인가요? 아닙니다. 완전 자동 방송은 한과 아래 여긴 첫 개똥을 사랑하는 자동 방송입니다.
화내면은, 자, 지금부터 제가 화내면은 개입니다. 개.
자기가 잘못해놓고 게임 탓하는 적과 똥만 게임을 사랑하는 첫 개똥 방송입니다.
개가 되겠습니다. 화내지 말고 예쁘게 말해요. 그게 제 답변입니다. 예. 일까요? 답변일까요? 과연? 그게 제 답변일까요? 그래, 핑구.